Feel like I'm dreaming. I can't help watching you move.
안녕하세요. 저희는 옥수파크힐스 단지 내 OK파크힐스 부동산입니다. 공인중개사 송하림입니다.
공인중개사 천청자입니다.
공인중개사 김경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주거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발품파는 OK파크힐스 부동산 공인중개사 송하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둘러볼 곳은 바로 핫하디 핫한 성동구 옥수동 명품 입지 래미안옥수리버젠 이십오 평 B타입입니다. 리버젠이란 이름은 한강과 최고를 뜻하는 제니스에서 따왔는데요. 래미안옥수리버젠 이십오 평 B타입은 실용적인 공간과 구성, 특별한 가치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저와 함께 랜선 집들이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금호역 초역세권을 자랑하며 산책하기 좋은 매봉산 숲세권과 한강을 산책하며 누릴 수 있는 위치로 향후 더욱 인기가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아파트입니다. 또한 옆으로는 용산 한남뉴타운, 지하철 오 분 컷으로 강남 압구정 한강변에 자리하고 있으며 동서남북 어디든 쉽게 이동이 편리한 교통을 자랑합니다. 지하철 삼 호선 금호역의 초역세권, 그리고 남산 밑에 한강변으로 배산 임수의 명당이라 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아늑함, 넓고 환한 현관이 인상적입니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곳은 자녀방이나 서재 혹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크기입니다. 붙박이장에 설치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욕실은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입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욕실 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들어가 볼까요? 탁 트인 개방감이 느껴지시나요? 채광이 정말 훌륭합니다. 이십오 평 B타입은 남향으로 하루 종일 따스한 햇살이 가득 들어옵니다.
소파와 티비를 놓을 공간도 충분해 보이고 가족들과 오손도손 이야기꽃을 피우는 행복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느껴지시나요? 넓은 창문 덕분에 채광과 환기가 뛰어나고 침대와 화장대를 놓고도 여유 공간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입니다. 채광도 좋고 가족 구성원에 맞춰 침실, 공부방 혹은 취미 공간으로 꾸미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주방입니다. 옥수리버젠 이십오 평 B타입은 일자형 구조로 동선이 편리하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싱크대와 상부장, 그리고 넓은 조리대까지 요리할 맛이 절로 나겠어요. 다용도실은 세탁기, 건조기 등 워시타워가 충분히 들어가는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본 래미안옥수리버젠 이십오 평 B타입 어떠셨나요? 효율적인 공간 구성, 훌륭한 채광과 뷰, 그리고 편리한 주변 환경까지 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선호하시는지 영상을 보시니 확실히 알 수 있으시겠죠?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중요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eel like I'm dreaming. I can't help watching you move.